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나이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2025년 새해에도 하느님의 은총과 평화가 우리 성모기사 회원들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도 함께 하시길 빕니다. 이제 2025년도면 한 살씩 다 드셨어요? 네, 맛있게 잘 드셨어요? 네, 뭐 어떻게 좀 느낌이 나세요?
내가 1년 더 늙었구나. 예. 제가 저 어르신들 이제 말을 잘못해가지고 저 좀 연세가 이제 좀 드셔가지고 이렇게 좀 소리를 하면 어르신들이 기분 나빠하시면서 지는 나이를 안 먹나. <laughs> 네? 네, 저도 뭐 한 살 먹었습니다. 예, 어렸을 때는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가 드는 것이 참 느리기만 했던 것 같은데 언제 중학생 되고 언제 고등학생 되고 또 언제 저렇게 어른이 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제는 시간이 금방 가신다고 또 이야기를 하시고 저도 시간 금방 간다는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금방 가냐면 2년 동안 있었던 일이 생각이 안 나요. 네, 어제 여기 왔던 것 같이 느껴지고 그런데 또 한 평생 여기 있었던 것처럼 느껴지고 그런 좀 상반된 그런 기분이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 체크를 쓸 때 작년에는 23년이라고 써가지고 버린 적이 많이 있어요. 많이 버렸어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죠? 네, 그냥 다 신자들 눈 중에는 빨리 나이 얘기 그만하고 빨리 끝내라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죄송합니다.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이제 또 하게 돼서. 그래서 어렸을 때와 지금을 비교해 보자면 가장 차이가 나는 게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어렸을 때는 이 꿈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장래에 뭘 하지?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장래에 대한 어떤 희망이 있었고 꿈이 있었는데 뭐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 우리는 지금 무슨 꿈을 가지고 무슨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어렸을 때와 같은 희망이 지금도 남아있다면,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드셨어도 막 그런 열정이 있죠. 꿈이 있고 열정이 있고 막 뭔가를 배우려고 하고 뭔가 뭐 계속 학교 같은 데도 찾아다니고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 보면 나이는 들었어도 이제 청춘이라고 또 말씀을 하시고 도전하고 열정이 있는 그러한 삶을 산다면 이제 청춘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어렸을 때와 같은 꿈과 희망이 점점 사라져 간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는 여러 가지 선택지가 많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많고 또 내가 가진 잠재력 이런 것들이 이제 어디로 뻗어나갈지 모르게 되는데, 그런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이제 자신이 이제 고정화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겁이 많아졌다는 거죠. 무언가를 얻으려고 용기를 내기보다는 내가 가진 것을 잃지 않으려고 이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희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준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사실 이제 우리가 가진 그러한 희망과 꿈을 살아내는 단계에 있다고 하는 것이죠. 가족을 사랑하고 선한 일을 하고 내가 맡은 일을 열심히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희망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사라지지 않는 희망이 있다는 것이죠. 믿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러한 희망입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과연 나는 무엇을 희망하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사실 희망이 없다면 신앙인으로서는 불행한 것이겠죠. 우리에게 희망이 없다면 얼마나 불행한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번 성모 기사회지를 보면 거기 내용 중에 보면 아프리카로 선교를 가게 된 50대 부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열심히 그에 대해서 선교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막상 그 부부가 이제 떠나려고 하자 두려움이 느껴졌다는 것이죠. 주변을 둘러보니까 집도 좋고 또 환경도 쾌적하고 또 가까운 가족들도 있고 사랑하는 가족들도 있는데 그것들을 떠나서 아프리카로 갈 생각을 하니까 걱정이 많이 들게 되고 걱정을 많이 하게 되고 또 막상 떠나니까 망설여지고 또 마음이 산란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사 중에 성모상을 봤는데 내가 혼자가 아니라 성모님께서 항상 함께 계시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성지순례 중에 들렀던 성모님 수유 성당이 생각이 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보셨습니까? 못 가보셨어요? 네, 저도 못 가봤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성모님 수유 성당이라는 것, 이름이 재밌죠. 성모님 수유 성당이 아기 예수님 젖먹인 성당이라는 뜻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연약한 아기로 태어나셔서 요셉과 마리아의 손에 자신의 모든 것을 맡겼다는 것이죠. 성모님께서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예, 젖도 먹이셨을 뿐만 아니라 똥오줌도 다 닦아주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이렇게 하셨겠죠. 그래서 이 자매님도 그 이스라엘 성지 순례 중에 들린 그 성모님 수유 성당 그 생각이 나서 용기가 났다는 것이죠.
선교지에서 우리가 아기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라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가게 되면 성모님께서 젖을 먹여주시고 돌보아 주실 거라는 믿음을 이제 선물로 받으셨다라고 성모기사회지 보시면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이 우리 신학인에게 꼭 필요한 희망인 것이죠. 어떤 바다와 같은 망망대해에서 우리가 쪽배를 타고 이제 인생이라는 것을 항해해 나가는데 우리가 어떤 희망을 가질 수가 있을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러한 희망이 없다면 우리는 그 끝이 보이지 않는 바다에서 표류하고 우리에게 닥치는 일상에서 좌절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뭐 몇십 년 전이라고 그러면 되게 오래된 것 같지만 암살이라는 영화 혹시 아세요? 암살이라는 영화를 보면 이제 그 주인공이 전지현 그리고 그 이정재가 나오는 어떤 그 영화인데, 그곳에서 이정재는 동지들을 이제 독립운동을 합니다. 독립운동을 하다가 동지들을 배신하고 이제 살아남았다가 해방이 된 다음에는 이제 배신했던 동지들의 손에 죽음을 당하게 되는데, 그 동지들이 그 이정재한테 왜 배신했냐, 왜 동지들을 팔아넘겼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사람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몰랐으니까, 해방될 줄 몰랐으니까, 알면 그랬겠나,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정재는 어떻게 보면 희망이 없는 사람이죠. 희망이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 좌절하고 이 세상의 삶에 집착하게 되고, 그래서 살기 위해서, 그리고 잘 살기 위해서 동지들을 팔아넘기고 살아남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끝까지 뭐 영화에서도 보면 뭐 동지들한테 칼 맞고 총 맞는데도 끝까지 살기 위해서 막 도망갑니다. 열심히 도망갑니다. 그렇다면 아우슈비츠의 콜베 신부님은 어떻습니까? 콜베 성인은 죽음과 절망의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희망을 건네주었다는 것이죠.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으로써 자신의 희망을 건네주었다는 것이죠. 콜베 신부님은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굶어 죽는 감방, 아사 감방에 들어가셨고, 그곳에서 최후까지 살아남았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 다 죽음을 이제 다 지켜보고 그들의 자신의 양들을 잘 돌봐주고 그들에게 희망이 무엇인지 보여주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그런 어떤 증언을 들어보면 그 아사 감방에서 그 희망에 찬 그 성가 소리가 계속 들렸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그 콜베 성인은 그들의 죽음을 모두 지켜보고 자신도 희망 속에서 눈을 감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모님은 무엇을 희망하시겠습니까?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의 어머니로서 어떠한 특권도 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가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신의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죠. 성모님께서도 원했던 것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성모님의 희망도 바로 그것이죠. 우리가 모두 하느님의 품으로 들어가고 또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다가 죽는 것, 그것이 바로 성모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는 기사 회원으로서 매일 성모님께 자신을 봉헌하며 성모님의 이러한 희망이 실현되기를 같이 기도합니다. 바오로 사도는 말합니다. 사실 우리는 희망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로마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이렇게 말을 하죠. 사실 우리는 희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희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왜 이렇게 쳐다보니까 다 <laughs> 희망이 없어져. 제 희망이 사라지는 것처럼 <laughs> 보이네요. 예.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는 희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보이는 것을 희망하는 것은 희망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희망합니까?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희망하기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립니다. 라고 바오로 사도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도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희망하고 있는가? 과연 나는 희망을 하고 있기는 한 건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희망에 대해서 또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